오늘 성경 말씀은 야고보서 3장 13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성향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마음에 화평하고 과영하고 약순하며 구혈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평고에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게 있다면 그것은 지혜입니다. 귀한 게 많고 여러 가지 우리가 들 수 있겠지만은 특별히 지혜를 참으로 중요한 자원으로 생각을 합니다. 한때는 천연자원이 풍부하고 그리고 물자가 많은 그런 나라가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기술과 지식이 없으면은 선진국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나라가 적다고 하더라도 지혜가 있고 지식이 있고 기술이 있고 또 이런 나라들이 선진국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누가 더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느냐, 누가 더 지혜롭게 삶의 철학을 운용하며 살아가느냐, 이게 관건이에요. 그래서 21세기는 특별히 창의력의 시대고 지혜의 시대입니다. 옛날 한국에 민주화 투쟁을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시절 민주화 투쟁을 하다가 중앙정보부 요원들에게 쫓겨가지고 도망다니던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아내에게 전화를 하는 중에 아내가 여보, 이게 감자밭을 갈아야 되는데 사람이 없어. 나 혼자 하려니까 이게 너무 힘들다고. 적어도 두 사람이 와서 밭을 갈아엎어줘야 되는데 감자를 심을 수도 없다고. 이런 얘기를 듣고서 이 남편이 여보, 그 밭 절대 갈아서는 안 돼. 그 밭은 절대 갈아서는 안 돼. 왜냐면 그 밭에는 무기가 숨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절대 손대면 안 돼요. 그런데 다음날 군인들이 몇 사람이 와가지고 그 밭을 그냥 다짜고짜 다 그냥 갈아엎는 거예요. 다 파헤쳐 버렸어요.
네. 다음날 남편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그 아내가 아주 걱정스럽게 조심스럽게, 여보, 아니 글쎄 어제 군인들이 몇 와가지고 우리 감자밭을 다 갈아엎고 갔다고 말이에요. 그 남편이, 여보, 이제는 그 밭에다가 감자를 심으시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혜입니다. 이 쫓기는 사람이 자기가 이제 감자밭을 일구어야 되는데 도와줄 수는 없고, 그래서 자신의 전화가 감청된다는 걸, 도청된다는 걸 알고는 그걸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기지를 발휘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앙정보부 요원들이 와서 무기가 있나 하고 그 밭을 다 그냥 파헤치는데요. 얼마나 감자가 수확이 잘 됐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기지를 발휘해서 이 지혜로운 이 부부가 아주 감자 농사를 잘 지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지혜를 가졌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게 지혜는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지혜가 있느냐? 위로부터 오는 지혜와 이 세상적인 지혜가 있는데, 이 지혜, 그 결과가 다르게 나타난다. 이 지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 데 있어서 이 세상 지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아주 지혜로운 민족이에요. 그리고 유대인들은 이 지혜를 너무너무 사모합니다. 그런데 이 지혜를 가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그 지혜를 가지고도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이 산헤드린 공회 사람들은 당시 최고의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의 결론이 뭡니까? 나사렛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된다. 예수를 죽이는 것이 지혜로운 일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린 겁니다. 그 당시에 세상 지혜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지혜 그러면 떠오르는 인물이 있죠? 지혜라고 하는 말이 연상될 때마다 우리는 솔로몬이라고 하는 인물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 열왕기상 3장 1절에서 10절까지 보면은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제사를 드렸어요. 1000번제를 드렸다 그랬습니다. 그때에 1000번제를 드리는 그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어요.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 소원을 말하라. 그랬더니 솔로몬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저는 지극히 작은 아이입니다. 작은 소자에 불과할 뿐인데, 그러나 하나님, 주님께서 저를 이렇게 왕으로 세우셨사오니 저는 백성들을 치리하는 데 있어서 아주 정의롭게 공의롭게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그랬어요. 이 종에게 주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을 주셔서 우리 모든 재판, 우리 백성들을 잘 치리하도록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를 한 겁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솔로몬 그러면 지혜의 왕이다. 그리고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지혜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한 것은 지혜가 아니고 샤마. 히브리어로 샤마라고 하는 마음은, 이 샤마라는 단어는 듣는 마음, 순종하는 마음, 주님께 복종하는 마음, 그게 샤마예요. 그러니까 이 솔로몬은 하나님, 제 뜻이 아니라 저를 억누르고 저를 억제하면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살필 수 있는 그런 순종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하는 마음이 바로 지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이 문맥을 쭉 살펴보면은 참으로 솔로몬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지혜는 세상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나에게서 비롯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위로부터 오는 신령한 지혜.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압니다만은 이 솔로몬이 말년까지 이렇게 하나님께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마음을 가지지를 못했어요. 나중에는 어리석은 길로 가고 말았는데, 여러분, 지혜는 우리에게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뜻을 찾고 뜻을 구하고 그럴 때에 우리는 하늘의 지혜 속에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텍사스 주에 어떤 경찰관이 있었는데 이분은 아주 신앙적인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이제 믿고 말이죠. 이렇게 신앙생활을 잘하는 경찰관이 있었는데, 여러분, 텍사스는 멕시코하고 국경을 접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참 여러 가지 밀수꾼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특별히 또 산악지대고 지대가 또 험하고 그런데 하루는 이 경찰관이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간절한 그런 기도를 마치고 말입니다. 그 근무를 하는데 이 밀수꾼들이 이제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 경찰관이 밀수꾼들을 추적하게 됐는데, 그런데 이 밀수꾼들이, 도둑놈들이 궁지에 몰리니까 자기들의 짐을 싣고 다니던 나귀들을 다 버리고 도망가 버렸어요. 이 경찰관이 추적을 했지만은 도저히 이 밀수꾼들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찰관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어요. 간절하게 기도를. 하나님, 제가 이 밀수꾼들을 꼭 잡아야 되겠는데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펼쳤는데 이사야서 1장 3절이 딱 눈에 띕니다. 그 말씀을 읽고 밀수꾼들을 잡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니, 그 말씀이 대체 무슨 말씀이길래 범인을 잡았을까? 거기 말씀이 이렇습니다. 소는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이 밀수꾼들이 나귀를 놓고 도망을 갔는데 이 나귀들이 뭘 알아본다고요? 주인의 구유를 안다. 이사야서에 있는 이 말씀, 이 경찰관이 <laughs> 귀가 쫑긋했어요. 그래서 그 나귀들, 이 밀수꾼들이 남겨놓고 간 이 나귀들을 며칠 굶겼다가 풀어놨습니다. 근데 이 풀어놓은 이 나귀들이 산을 넘고 계곡을 넘고 그래서 자기 집을 찾아갔어요. 그래서 경찰관은 이 나귀 뒤를 쫓아가가지고 밀수꾼들의 본부를 알게 되고 일망타진하게 됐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경찰관이 뭐 성경을 읽고 뭐 기도한다고 해서 무슨 도움이 되겠느냐, 뭐 그렇게 했겠지만은 이 경찰관은 정말 말씀대로 살고 또 기도해서 이 밀수꾼들을 일망타진하게 됐다. 아주 유명한, 아주 일계급 특진을 하고 계속 승진을 해서 유명한 그런 경찰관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지혜가 있는데 이 지혜는 다 좋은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혜가 귀한 것이고 너무나 소중한 것이긴 하지만은 그러나 이 세상적인 지혜, 마귀가 주는 지혜, 악한 지혜가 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적으로부터 오는 지혜는 정욕적이고 마귀적이고 그리고 시기와 싸움과 분쟁을 일으키고 거짓되게 하고 아주 악한 열매를 가져오는 그런 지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는 위로부터 오는 지혜.
하나님의 지혜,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는 그런 지혜. 그러니까 지혜롭긴 한데 아주 악한 일에만 이렇게 활용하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좀 있잖아요. 지혜롭긴 한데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는 선한 열매를 맺고 의의 열매를 거두는 것이다. 그 사람을 보면은 결과를 보면 아하, 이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지 어리석은 사람인지를 알 수 있어요. 아하, 이 사람은 하나님의 지혜를 활용하는 사람이다. 아, 이 사람은 너무나 세상적인 지혜에 휩싸여 있구나. 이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과정만 보고서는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열매를 보고 그 나무를 안다 그랬잖아요. 오늘 13절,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내 보여야 된다 하는 겁니다. 참 지혜는 행동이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 행동하는 양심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 양심적이긴 한데 행동하지 않아. 그거는 뭐 박제에 불과한 거예요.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그것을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도 행동이 따라야 되고, 참 지혜는 행동이 수반돼야 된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한다고 하면서 행하지 않아요. 그 당신을 죽도록 사랑한다고 하지만 죽긴 뭘 죽어요. 참 이런 행함이 없는 사랑은 거짓 사랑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경건한 삶을 산다고 하면서도 행동이 따르지 않는 경건, 이게 가치가 없는 것이다. 오늘 야고보서는 이것을 강조하고 이것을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14절입니다. 행동이 이렇게 중요한 건 사실이지만은, 자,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이와 같이 행동이 중요한 것이긴 하지만, 그러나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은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려 거짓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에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니라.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2022년 들어서 저 북한이 미사일을 굉장히 많이 쐈어요. 한 달 동안 말이죠.
이제는 대륙간 탄도미사일까지 개발해가지고 이 미국 본토까지 사정권에 두고 있는 그런 미사일도 발사했다. 여러분, 아주 무서운 이런 가공할 만한 그런 사실. 북한의 핵 문제로 온 세계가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세계 평화를 위해서 정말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겠는데, 이 위험한 인물들이 이런 핵을 가지고 있으면 세계가 멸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자신들도 핵을 만들고 실험하느라 참 인민들 다 헐벗고 말이에요. 굶주리게 하고 말이에요. 근데 이 핵 때문에 다 힘들어요. 그런데 김정일, 김정은, 김일성 이 세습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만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여러분, 자기들이 굉장히 지식이 풍부하고 지혜가 있다고 뭐 늘 얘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 한국도 핵이 있잖아요. 근데 이 핵을 가지고 좋은 일에 많이 이제 사용을 합니다. 핵 발전을 해서 전기를 이제 생산하고, 그리고 아주 좋은 일에 많이 이제 유용하게 사용을 하는데, 그런데 이게 누가 이것을 관리하느냐, 누구의 손에 들어가느냐. 여러분, 지혜도 그렇다는 거예요. 지혜가 꼭 같아 보이지만은 땅에 있는 지혜와 위로부터 오는 지혜, 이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다. 여러분, 지혜라고 다 같은 지혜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하나님, 위로부터 오는 지혜, 저 하늘의 지혜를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안 그러면 북한의 핵처럼 많은 정보나 어떤 지혜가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안겨다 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 1970년대에 그 가수들, 참 유명한 그런 가수들, 여러분 생각이 많이 나실 거예요. 저는 이 바니걸즈라고 하는 그런 이 sisters, 이 쌍둥이 자매가 부른 그런 노래들을 이제 기억을 합니다. 근데 TV에 보니까 이 쌍둥이 언니가 이 세월이라는 게 참 무서워요. 그렇게 정말 토끼 같고 아주 발랄한 평생 소녀일 것 같은 이 두 사람이, 언니는 이미 죽었고 또 동생이 하나 있는데 참 많이 늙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쌍둥이들은 한 사람이 일찍 가면은 굉장히 허전하다 그래요. 진짜 언니가 먼저 갔는데 그동안 언니가 세상을 떠난 다음에 삶은 뭐 너무너무 힘들었다고 그래요. 항상 이렇게 반쪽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이게 평생 반려로 사는 부부관계보다도 더 이 쌍둥이들은 그런 마음이 더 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격도 그렇고 취향도 비슷하고 그렇게 살다가 제가 이 바니걸스 얘기를 하는 건 뭐 제가 무슨 막 가수 소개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이 부른 노래. 원래는 이 쿨 시스터즈라고 하는 그런 듀엣이 부른 노래를 이 사람들이 리바이벌 한 건데요. 뭐 이런 노래입니다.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laughs> 여러분, 그런 노래예요. 저는 고등학교 때 이 노래를 부르면요, 굉장히 철학적인 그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됐어요. 안 된 줄 알면 안 하면 되는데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그 사람한테 마음을 뺏기면 안 되는데 그냥 그 사람 눈만 탁 윙크하면 마음이 살아가지고, 이게 안 되는 줄 알면서 그래요. 여러분, 안 되는 줄 알면서 하는 거는 지혜가 아니에요. 지혜는 되는 걸 해야 돼요. 안 되는 줄 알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안 되는 줄 알면서 하는 거 꽤 있죠. 이거 해서는 안 돼. 아, 이렇게 말하면 안 될 텐데 하면서도 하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마음 관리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어떤 집안에 늦잠을 자는 아이들이 있었어요. 이 아이들이 6명이나 되는 그런 대가족. 근데 맨날 늦잠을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빠 엄마가 일찍 일어나가지고 밥을 다 차려놓고 그리고 학교 가도록 다 준비해놓고 그래도 애들이 이불 속에서 꼼지락거리면서 나오질 않아요. 그런데 어느 날 막내가 일찍 일어났어요. 아주 놀라운. 그런데 이 막내 아이가 그 엄마 아빠한테 오더니 막 흉을 보는 거예요. 그 형들이 저렇게 자는데 코가 삐뚤어지게 자고, 아, 이럴 수가 있냐 하면서 막 나는 일찍 일어났다고 막 자기 자랑을 하고. 이것을 듣고 있던 아빠가 이렇게 말했어요. 너 참 일찍 일어난 거 참 착한데, 근데 그렇게 형들의 흉이나 볼 바에는 너 늦잠 자는 게 더 낫다 그랬더니. 여러분, 아이가 일찍 일어났다고 하는 거는 괜찮은 행동이에요. 훌륭한 일이에요. 맨날 늦잠을 자다가 이렇게 일찍 일어나는 건 좋은데, 그러나 일찍 일어나서 하는 일이 그 형들 흉 보고 말이에요. 험담을 하고 고자질하고 말이에요. 여러분, 동기가 잘못되면은 그 행동도 가치가 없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내 동기가 좀 순수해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행하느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행함이라는 것이 옳은 일을 행하는, 옳은 일을 행하기 위해서 내가 마음을 먹고 그 일을 실행하는, 그게 중요한 것인데, 그렇지 않으면 그 행위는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위대한 업적을 쌓아 올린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잘못되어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많은 그런 공적을 세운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 자세가 순수하지가 않아요. 마음 자세가 바르게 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면 무가치한 것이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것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행하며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긴 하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얼마나 바른 동기를 가지고 사느냐, 얼마나 바른 마음을 가지고 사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야고보서에서 주는 그 말씀의 핵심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이 말씀을 준수하면서 지혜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일을 어떤 마음을 가지고 행할 때에 올바른 결실을 맺을 수가 있는 것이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마음의 자세는 어떤 것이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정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이 돼야 되느냐? 이걸 점검해 봐야 된다. 오늘 17절 말씀, 17절. 오직 위로부터 오는 지혜는 첫째 뭐예요? 성결하고 그랬어요. 성결. 이 성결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마음의 자세를 설명하는 단어입니다. 원래 이 성결이라고 하는 말은 그리스어로 하그노스라고 해요. 하그노스. 이 하그노스라고 하는 말은 아주 순결하다, 때가 묻지 않았다, 더럽혀지지 않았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보통 이렇게 결혼식 갈 때 신랑 신부가 예복을 입는데 신부는 하얀 순백색 옷을 입잖아요. 웨딩드레스라는 게 순백색이에요. 근데 그 웨딩드레스를 빨간 웨딩드레스를 이렇게 입고 나오는 사람 없잖아요. 근데 남자들 옷은 어때요? 거의가 다 까만 옷이. 근데 원래 이 결혼식 할 때 이 여자들이 남편을 향해서 여보 이제 나를 마음껏 더럽혀 주세요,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laughs> 예, 그게 이제 그 야사에 나오는 그런 겁니다만은, 여러분 불순물이 없는 깨끗한 이 순결한 모습이 하그노스. 이게 구별되다 하는 말도 바로 그렇습니다. 거룩이란 말도 바로 이 하그노스.
원래 불순물이 없는 깨끗한 상태. 이것이 하그노스. 그게 뭐라고요? 성결이다. 그러니까 지혜는 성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흠이 없고 깨끗한 제물, 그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면서 아주 불순한 것, 세상에서 때묻은 것, 이런 것 아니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제물은 흠없고 순결한 깨끗한 제물. 여러분, 말라기서에 보면은 뭐라고 말라기 선지자가 말하는 거니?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는 제물은 흠없는 것이어야 된다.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 좀 이상해서 뒤처진 것, 좀 가치가 떨어지는 것, 상한 것, 병든 것, 눈먼 것, 이런 것들을 가져다 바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라기 선지자가 아주 준엄하게 꾸짖습니다. 너희들이 이와 같이 흠집이 있는 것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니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냐. 굉장히 책망하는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예배하면서 내 마음을 드린다고 할 때도 여러분, 순결한 마음, 정말 깨끗한 마음, 내 불순물을 다 걷어내고 찌꺼기를 다 없애고 깨끗한 마음으로 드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시지만 아주 오염된 더러운 것들을 주님 앞에 내놓으면 주님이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의 자세는, 다른 사람을 향한 마음의 자세는 17절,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다 비슷비슷한 말이죠. 그러니까 이 화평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평화를 의미합니다. 평화. 그러니까 아주 화목하게 지내는, 분쟁이 없는, 싸움이 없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화목하게 살려고 하는 마음. 그리고 이 관용하는 마음은 뭐예요? 용서해 주는 거예요. 다 이렇게 덮어주고 하는. 오늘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주신 이 평화와 관용의 마음, 사랑의 마음, 베풀고자 하는 마음, 자비의 마음이 충만하게 채워지지 않고서는 아무리 열심히 뛰고 달린다 할지라도 이게 올바른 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참으로 우리가 어려운 시기를 지내잖아요. 그냥 맨날 뉴스만 틀면 계속 몇 사람이 죽었다, 몇 사람이 죽었다.
이 세상에 안전한 데는 하나도 없죠. 옛날에는 뭐 한국이 어려우면 미국으로 이렇게 오면 조금 괜찮고 말이에요. 미국이 또 문제가 되면 또 뭐 다른, 요즘에 전 세계가 정말 이 바이러스로 오염돼 있어요. 여러분, 이런 때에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께 주시는 그런 말씀을 사모하면서 주여 위로부터는 지혜로 충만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번창하게 주신다는 거예요. 위로부터 난 지혜를 가지고 승리하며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이 세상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가 주님 주시는 지혜로 이 세상을 이기고 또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며 승리하는 삶을 이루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